이번에는 반대로 부산 남자들 꼬시는 방법.
네. 네. 어, 부산 남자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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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- 더 쉽지 않나?
<laughs>
여자 입장이니까.
그치. 음. 해보에 좀 잘 안 되기는 했는데 딱 한 번 넘어온 적은 있다. <laughs> 좀 눈깔 삐인 사람이 좀 나한테 넘어온 적이 있긴 한데, 어, 부산 여자들뿐만 아니라 뭐 지역 상관없이 여자들은 애교가 많아야 된다 생각한다. 음. 뭐 무뚝뚝하게 세상 그 치마 둘른 남자 있지? 어? 사주팔자가 좀 들쎄 갖고 막 내가 남자 잡아 먹어야 되고 막 이런 성향을 다 숨겨. 나중에 들키더라도 다 숨기고 나중에 <laughs> 잡아먹고 애, 초반에는 알랑방구 애교를 엄청나게 한 부리 봐봐. 오빠야 이렇게 알겠지? 승인아도 오빠 이거는 아니지 <laughs> 이렇게 알겠지? 그 하다 보면 아가 살살 녹아. 어, 알겠죠? 그러니까 한번 애교, 내가 내 자신에게 애교가 있나 없나를 한번 보세요. 그러니까 뭐 돈을 떠나서 뭐 사랑을 다 떠나서 이 남자한테 이렇게 좀 뭔가 바, 그러니까 사랑을 받고 싶다 하면 나부터가 좀 바뀌어야 되거든. 어, 애교를 나는 진짜 애교가 없다 이가 사장님이 봐도 어?
음.
어, <laughs> 어 바로 대답은 아니다 이가. 애교를 부리다 보니 음, 들어오더라. 오빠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설말은 안 되지만
일단 부산 남자들은 애교 많은 여자를 좋아해요?
부산 남자뿐 아니라 이렇게 저 뭐 모든 남자들이 애교 그리고 좀 내가 어, 그러니까 어, 현모양처 현, 현, <laughs> 현모양처인 것처럼 이렇게 알뜰살뜰 잘 챙겨주는 거 그런 것들을 조금 좋아하더라.
모든 남자들이?